쿠폰 사용 추가 비용 절대 없음. 무조건 900원. 대낙은 사커대낙. 안녕. 잘 잤어 어제?
네.
어제 팀 좀 고민해봤어?
고민해봤는데
뭐 하려고?
제가 맨시티가 하고 싶긴 한데.
갑자기?
네. 중원 선수들이 너무 쓰고 싶은 애들로 돼 있어가지고 이렇게 나오거든요. 살짝 위에는 토치, 아래는 챔스 이렇게 해서.
위에는 토츠, 아래는 챔스 해가지고 요렇게?
네.
덕배, 베실바, 칸셀루, 워커, 디아스, 로드리, 존스톤스, 에데르송. 근데 팀 잘 나왔다. 와, 내가 내 팀 보다가 봐서 그런가 이거 너무 좋은데? <laughs> 아, 형 못하겠어 진짜 AC 밀란.
아,
근데 나는 키퍼가 좀 거슬리는데. 아, 진짜 힘들어.
알죠.
진짜 너가 상상하는 것 이상으로 힘들어. 키퍼가 없으면. 어디서 줄일 만한 데가 없나? 나머지 프리미엄 라이브 그래도 금카 쓰면 괜찮지 않아?
아, 괜찮을 것 같아요.
워커 한번 비교해볼까?
근데 이게 가격이 비싸요.
아이.
한 6화 정도로. 네.
근데 공격하고 하려면은 워커가 들어오긴 해야 되는데. 아니면 딴 애 있나? 맨시티에? 오른쪽? 뱅자민 맨디? <laughs> 잖아.
네, 약발 3이라.
실바 말고 긴도안 쓰겠다. 근데 베실바 간 이유는 뭐야?
캉테처럼 조금하고 저런 애들을 좋아하는 것 같아요. 제가 체감 좋고, 네, 빠른 애들.
빠릿빠릿한 애들?
아니, 베실바를 올리고 긴도안을 쓰는 것도.
요렇게? 뭔가 좀 아쉬운데 맞지?
네.
아, 이거 그러면 이걸 에데르송을 써야 되나? 아, 근데 진짜 아닌데? 에데르송은 진짜 아니야. 아니야, 키퍼에 대한 감사함을 느끼기 위해서는 요런 에데르송 한번 해봐야 돼. 좀 고생해봐야 돼. 오케이, 가자. 해보자. 출발!
이렇게 안 사.
야, 기영아, 5분도 안 지났다. <laughs> 5분도 안 지났는데 뭘 안 사진다고.
아, 이런 거는 오,
일단 8,380억 정도.
색깔은 예뻐요.
홀란, 포든. 오, 대갈 둥둥이 하나 제외하면은 올 파란색. 디아스랑 존 스톤스.
가속력이 좀 느리긴 해요.
느리네. 발이 느리네.
네.
그래도 수비력은 그래도 급여 16, 17 치고는 웬만한 고급여 애들 은카 정도 뽑히네요. 워커랑 칸셀로 얘네가 찐이지.
오.
얘네가 진짜 배기 친구들이지. 그리고 523은 풀백이 다해. 풀백만 좋으면은 사실 523은 가운데서는 적당히 받아먹기만 하면 돼요. 로드리 매물이 없더라. 와, 와, 이 뭐야 이거.
어. 어.
와,
<laughs>
야, 얘 언제 굴리트 됐냐?
와, 근데 포드는 나쁘지 않았는데 마레즈가 킥력이 미쳤네, 스탯이.
맞아, 킥이.
그리고
야.
얘는 내가 안 놀래잖아. 써봤는데 엉성해. 솔직히 얘는 내 롤라탄이 팬다.
<laughs>
와, 아니 왜?
보니까 지루한테 밀리는 것 같던데 즐라탄은.
어이가 없네. 필요하긴 하지.
뭐 빠른 느낌이 안 드네.
야, 192짜리가 빨라봤자 얼마나 빠르겠냐.
오! 원래 터치 아니었으면 이거 못 넣잖아요. 살짝.
왜?
약발이 3이어가지고.
아, 벌써 올려치기다. 겨우 한 골에 토치 아니면 안 된다고 바로 올려치기 한다.
이야.
우와, 뭐야. 오, 직선은 빠른데?
오. 지루 쓰다 홀란드 썼더니 천국이긴 한데요, 속력이. 각 나오면 많이들 하시는 것 같은데.
근데 키퍼가 반응을 못하는 거지? 얘도 이거 퍼터 금지시켜야겠네. 퍼터 중독돼가지고 이거 그냥 뭐 퍼터를 뭐 직선 위로 쳐버리네.
아.
아, 이게 얘네가 이게 문제가 뭔 줄 알아? 게임을 안 봐주잖아? 바로 나쁜 습관 나온다? 방금도 커서 안 풀었어야 되거든.
아.
정말 이게 얘기해도 얘기해도 끝이 안 난다, 끝이 안 나.
아이고.
아, 너무 깨작거리는데?
<laughs>
야, ZD 한번 때려도 되잖아, 더브라이너.
ZD각이 살짝 안 잡혔어.
QD 2.9칸 방향키 위로.
QD 2.5.
저 오른쪽으로 쳐. 아니 뭐해?
아이고.
와, 야, 이거 하려고 방금 내가 말한 거 안 한 거라고?
아직 애들이 1렙이라서. 오. 어휴.
오!
아이고, 없어. 아이고.
아니, 이제 밀란으로 잡겠는데? 아니, 이제 출정식 지는 거는 말이 안 되는데? 8천억짜리 팀인데 이건 좀.
와.
그래도 이제 유민인 잡아야지 대회에서 만날 수도 있는데. 와, 아, 이거 큰일인데?
아.
지루 대 홀란 현재까지의 느낌은?
이럴 거면 지루. <laughs> 체감이 비슷한데요. 오.
아, 큰일 났는데?
하하.
맨시티 지금 출정식 2연패?
혼란.
오.
됐다. 어.
야, 넌 진짜 이거 못 넣었으면 넌 진짜 너는 내가 처음으로 한마디 할 뻔했다.
어이구, 아, 아.
아직까지 그럴 분위기는 아니지.
어.
기영이가
오. 못 넣는 줄 알. 오.
3항에 가장 근접한 남자 맞지?
얘는
이게 뭐냐 이거? 지루였으면 꽂았는데 이거 반대쪽으로. 홀란만 공 잡으면 진짜 다 박살나는데 이거 어떡하냐 이거. <laughs>
혼란.
오. 야, 이거 약간 실축 같다.
야. 예.
살짝 이 홀란 스피드 붙어가지고 들어가는 거.
야, 예.
아, 야, 이제 좀 터진다.
예.
이제 좀 게임 되네. 523 2번은 만들어.
와.
와, 와, 이거 뭐야? 아니, 야, 오른발 ZD가 된다고? 맞지? 와, 씨.
오.
와!
어.
이거 발 밑으로 하지 마.
예.
앞으로 해야 돼. 나는 이 나이 때 게임을 안 했어요. 내 데뷔가 25이야. 내 데뷔가. 와!
와.
와, 이거 뭐냐 이거? 좋았다. 오. 와, 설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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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까비.
와!
와.
와!
와. 야, 시티 너무 세다. 와, 씨, 야, 나 토날리 보다가 얘네 보니까.
와! 와, 워커.
와. 보여줘. 오. 와, 이 ZA야?
와! 예.
와.
와!
이거 뭐냐? 맨시티 애들이 가두고 페르시 넣네.
차두리 상대로도 혼란이 버틸 수 있을지.
내 질라탄 능몸 끼고 싸우는데 밀리더라.
와.
와. 독배로 못 갚아줄걸요? 쟤는 비법령이어서. <laughs>
오!
아, 이게 에데르송 이런 걸 쓰면 안 돼.
아.
이 골 낳는 거야. 에데르송이 한 단어보다 쓰레기냐고요? 아, 당연하죠. 비교가 안 되지.
살짝 알리송하고 비슷.
오. 아, 야, 이거 약간 툭 치고 반대편 때리는 거 다 들어가는 것 같은데?
와. 그니까요. 오.
오! 아이고.
아이고.
야, 그래도 차두리랑 하면 제끼는데?
이 7카 그거 두 개밖에 없어가지고.
금카가 안 돼서.
예. 와.
아니.
모든 시공원님 애드벌룬 1개 감사합니다.
<laughs> 야, 이거 뭘로 만든 거야?
W 주긴 했는데 W를 주긴
와, 야, 이거 무슨 이런 패스가 들어가냐? 와! 와, 야, 이건 진짜 말이 안 된다. 야, 이게 진짜 우리랑 다르구나. 근데 어때? 누가 제일 좋냐, 여기서?
체감은 포든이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슛도 좋고, 움직임 좋고.
그렇죠. 슛도 좋고, 네, 몸 버티는 거랑 스피드, 슈팅 그거 세 개는 좋은 것 같아요.
홀란은? 체감은 너무 구리고.
체감은 예, 좀 많이 안 좋은 느낌? 94kg의 건장이라서.
몰래도 안 된다?
예.
와, 얘는 진짜 미쳤더라.
와, 씨. 이런 걸 좀 써야 돼.
음,
밑에 애들은 뭐 그냥 딱 스탯만큼 한다.
네.
배칠만은. 얘가 약발 살아서 관심 많잖아 사람들이.
그렇죠. 공격 쪽에서는 워낙 얘 체감도 좋고 감아차기도 좋고 하니까 좋은데 살짝 중앙에서 쓰기에는 수비가 조금 딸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약하다.
예,
교체 무조건 있어야 된다.
예.
근데 8,000원 메시 세다.
어,
레알급인 것 같은데 내가 봤을 때? 레알만큼 강한 팀인 것 같은데 충분히? 키퍼 차이가 좀 있긴 해. 키퍼 차이가 좀 있긴 한데 키퍼 조아트 쓰면 좀 커버 되니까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잘 빠진 것 같아요.
잘 나왔어. 교체는 필수고. 오케이, 고생했어.